오늘은 맛있는 짬뽕 한 그릇을 먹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파주 광탄면 이곳에 상당히 이색적인 짬뽕 맛집이 있어서 방문해 봤습니다. 주변에 논밭들이 있고 도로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서 지나다니며 볼 수가 있는데요. 명가 명태 짬뽕입니다. 명태가 들어가 있는 짬뽕을 맛볼 수 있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꽤 오랜 시간 영업 중에 있습니다. 주차는 식당 앞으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진짜 위치 보면 아는 사람들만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영업시간은 오전 10시 반부터 오후 8시 반까지고 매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식당 내부는 전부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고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식사 시간대에는 손님들로 만석이 되는 곳이기도 하고요. 직원분 친절하고 아주 마음에 드는 곳입니다. 메뉴판을 보시겠습니다. 명태가 들어간 메뉴들이 꽤 있는 곳이고요. 원산지 표시도 아주 잘 되어 있고 포장도 되는 곳입니다. 확실히 짬뽕 종류가 다양하게 있는 게 보이고요. 자리에 앉으면 바로 물부터 주시고 테이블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주문하고 나니까 단무지랑 양파부터 주시네요. 부족하면 셀프바에서 직접 가져다 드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는 명태 짬뽕을 먹어봤습니다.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정말로 짬뽕에 명태 튀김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맛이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음식 나오기 전에 주방에서 웍소리가 아주 시원하게 잘 들려서 더 기대가 되기도 했습니다. 일반적인 비주얼의 짬뽕인데 여기에 명태가 들어간 게 아주 포인트인 그런 곳입니다. 명태 짬뽕은 국물이 깔끔하면서도 시원한 게 아주 좋았습니다. 짬뽕의 면발은 좀 얇은 편인데 이게 또 식감이 참 좋았습니다. 짬뽕에 해물과 야채도 보기 좋게 들어가 있고요. 첫입에는 약간 짜나 싶었는데 먹다 보니 이게 또 은근 괜찮았습니다. 별거 아닌 짬뽕 같은데 기대 이상으로 깔끔하니 맛있었습니다. 기본에 충실한 이런 짬뽕 너무 좋더라고요. 명태 짬뽕이니까 명태 튀김도 먹었는데요. 식감 좋게 맛있습니다. 명태가 있어서 그런지 뭔가 소주가 생각나기도 했고요. 확실히 해장용으로 먹어도 좋을 것 같은 짬뽕 한 그릇입니다. 누구나 호불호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짬뽕이고요. 이 집은 특히 셀프바에 단무지랑 양파 말고 김치랑 밥도 있어서 좋았습니다. 명태 짬뽕은 국물도 좋아서 밥 말아서 먹어도 맛있게 먹기 좋고 다른 곳에서 맛볼 수 없는 짬뽕이 있는 명가 명태 짬뽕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광탄에 갈 때마다 이곳에 가서 식사를 해줬습니다. 이번에는 명태 볶음 짬뽕을 주문하였습니다. 볶음 짬뽕도 이곳에서 사람들이 많이 주문해서 먹는 메뉴입니다. 볶음 짬뽕은 국물 없는 짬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뭔가 양이 많아 보이기도 하고요. 볶음 짬뽕에도 명태튀김이 보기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볶음 짬뽕은 면발 위에 소스가 부어져 있으니까 잘 섞어서 먹으면 됩니다. 명태 볶음 짬뽕은 또 그냥 짬뽕과는 확연히 다른 맛을 보여줄 것 같은 비주얼입니다. 볶음 짬뽕은 약간 조미료 맛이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상당히 감칠맛 있게 아주 맛있었습니다. 그냥 짬뽕도 좋았지만 볶음 짬뽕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그런 곳입니다. 일단 여기 주방장님 요리 실력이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볶음 짬뽕에 있는 명태튀김은 역시나 먹기 좋았습니다. 가시가 있어도 그냥 씹어서 먹으면 된다고 할까요? 주변 직장인분들이 식사하러 많이 올만한 그런 곳이고요. 짬뽕에 이어서 볶음 짬뽕도 아주 만족스러운 곳입니다. 이곳은 정말 숨은 맛집 같은 그런 곳이고요. 파주에 실력 좋은 중국집들이 꽤 있는 편인데 명가 명태짬뽕 이곳도 아직까지는 잘 알려지지 않은 맛있는 중국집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 집에 가서 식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색다르게 간짜장을 주문해 봤습니다. 지난번에 식사할 때 다른 테이블 보니까 아주 맛있어 보여서 주문해 봤고요. 주문 즉시 조리해서 나온 간짜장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비주얼로 나왔습니다. 이 집은 일단 면발이 참 마음에 들고 간짜장 소스도 구수하니 향이 좋습니다. 계란 후라이가 없는 게 좀 아쉽지만 소스 부어서 잘 섞어서 먹어줍니다. 간짜장은 면이랑 소스랑 비비기 쉬워서 되게 좋았고요. 양도 괜찮은 편이고 양파도 잘게 다져 있고 고기도 꽤 들어가 있는 간짜장입니다. 이런 스타일의 간짜장은 누구나 좋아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 들고요. 간짜장 소스가 진하지는 않지만 달지 않게 맛있습니다. 소스와 면발의 조화가 좋은데요. 뭔가 쌀국수 짜장면을 먹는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했습니다. 이 집은 짬뽕도 좋지만 간짜장도 아주 취향을 저격해 줍니다. 요즘 잘 나간다는 충무로의 간짜장과 비교해도 손색 없이 맛있는 맛입니다. 근데 요즘 여기 자주 갔더니 직원분께서 알아보시네요. 명가 명태 짬뽕은 짬뽕도 맛있고 간짜장도 맛 있습니다. 광탄면에 있는 대동방점과 더불어 가장 유명한 중국집입니다. 주변 근처에 간다고 하면 꼭 한번 가볼 만한 곳입니다. 매달 이곳에서 식사 중에 있다 보니 모든 메뉴를 다 맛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곳은 식사 후에 목이 마르지 않아서 참 좋습니다. 파주에서 가볼 만한 명가 명태 짬뽕이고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